주식 데이트레이딩의 신백법칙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상사 출판사에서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팔일에 일 판 일 세가 발행이 됐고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일일에 일 판 이 세가 발행이 됐습니다. 예전 영상을 소개하면서 한번 소개를 했던 지상사 출판사인데요. 지상사 도서출판 청홍은 이천이 년 팔월 이십삼일에 설립이 됐고요. 지금까지 소설을 비롯한 문학, 인문, 경제경영, 학습, 한의학, 자기개발 등 다양한 방면의 책을 꾸준히 출간하고 있습니다. 종합 출판사로서 훌륭한 저자들을 발굴, 지원하고 함께 일하는 모든 사람 및 기업들과 좋은 협력관계를 유지하면서 좋은 책으로 독자 여러분과 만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상사에서 출간된 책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지상사에서 출간된 책이고요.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더 많은 출간된 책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자는 이시 카츠토시 님입니다. 와세다 대학 정치경제학과 졸업을 했고요. 천구백삼십구 년생이고 문화방송, 정당, 기관지를 거쳐 경제평론가가 되었습니다. 주택, 금융, 주식투자, 자기개발 등에 관한 저서가 사백 권에 달하고 이천십구 년부터 시작한 트위터는 만 육천 명이나 되는 팔로워가 있습니다. 최근 저서로는 많은 책이 있습니다. 지상사에서 출간이 된 주식의 신백법칙, 주식 차트의 신백법칙, 세력주의 신백법칙 등이 있으며 개인 투자자로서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서장이라고 이렇게 됐습니다. 저는 지상사에서 나온 주식 데이트레이딩의 신백법칙을 보면서 일본 저자가 쓴 책이기 때문에 약간은 단어 선택에서 약간은 혼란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살짝 좀 해봤고요. 서장입니다. 아수라장 속에서 돈을 버는 데이트레이딩 일 장. 데이트레이드는 순간의 승부다. 그렇죠. 데이트레이딩은 바로 하루 안에 매매를 하고 청산을 하는 그런 매매법이 될 텐데요. 이 장. 흐름을 읽고 매수 기회를 살피자. 장 시작이 되면 올라오는 종목들이 있고 밑으로 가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추세가 좋은 종목들 중심으로 좀 매수의 기회로 살펴야 되겠죠.
삼 장에서는 트레이딩의 뒤에 숨은 세력의 의도를 간파하자. 여러가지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사 장에서는 돈이 벌리는 테마와 종목을 파악한다. 시장에서 주도하는 종목이 무엇인지, 그리고 뉴스를 통해서 그런 종목들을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오 장, 자, 승부의 아침이자, 아침이다. 장이 시작되는 아침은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아홉 시에서 열 시 반 정도까지는 올라갈 종목들이 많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텐데요. 육 장, 봉 차트 속에 오르내리는 수요와 공급이 있다. 바로 캔들을 얘기하는데 캔들 속에서 우리가 어떤 패턴을 익힐 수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 칠 장, 상승의 테크니컬 십 법칙. 팔 장에서는 하락의 테크니컬 구 특징. 둘 다 십으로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약간은 좀 틀렸네요. 상승을 할 때 패턴, 하락을 할 때 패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구 장, 호가창 정보를 지켜본다. 호가창에서 나오는 정보를 통해서 주가의 흐름을 우리는 예측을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십 장, 데이 트레이딩에서도 일봉을 읽어둔다. 일봉도 당연히 봐야 되겠지만 주봉, 월봉, 분봉 전체적으로 데이 트레이딩을 할 때는 분봉을 통해서 흐름을 좀 살펴봐야 되겠죠. 종장, 스윙도 활용해서 수익을 올린다. 단기 매매도 중요하겠지만 단타 매매, 단타 매매가 되겠죠. 단기 스윙, 일주일을 넘어가지 않는 스윙도 활용해서 수익을 올린다라는 내용. 주식 데이트레이딩의 신법칙이라는 책을 리뷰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예전 영상에서 제가 이 책에 대해서 리뷰를 했습니다. 같은 출판사 지상사에서 나온 도서고요. 세력주의 신백법칙. 세력주의 신백법칙을 이야기하면서 요 그림을 보면서 제가 아, 만화 같은 느낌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소개할 책 데이 트레이딩의 신법칙은 그 그림이 없습니다. 지금 약간 비교를 한다면 약간 차분해진 그런 느낌을 볼 수가 있고요. 데이 트레이딩이 무엇인지를 설명해주는 데이 트레이딩의 신백법칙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책을 열어봤고요. 아침 첫 매수는 유리한 주가로 설정한다. 오늘 사지 않아도 내일 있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여러 종목을 골라 유리한 계획을 짜야 한다.
매수 설정의 비결은 예상되는 시작 주가보다 약간 낮게 설정하는 것이다. 나아가 여기까지 떨어지지 않을지도 모른다 라고 느껴지는 낮은 주가로도 설정한다. 밑져야 본전이다. 탐나는 종목이라도 침착하게 낮은 지정가를 설정하고 기다렸다가 매수하자. 이것은 데이트레이딩에 시작할 때 기본이다. 여기서 말하는 것도 일단 주가가 상승을 했다면 지금 기다려야 된다. 우리가 분봉, 삼 분봉, 오 분봉, 십오 분봉, 삼십 분봉을 통해서 일정한 지지라인과 저항라인을 이제 설정을 하시면서 이제 박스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면 매매 시나리오를 잘 정해야 되겠죠. 고정관념을 버려라. 주식 트레이딩에서 버려야 하는 것이 바로 고정관념, 어설픈 경험이다. 그때는 이랬지, 이 종목은 재수가 없어, 이 종목은 자신 있어, 이런 선입견을 말하는 건데요. 세상이 크게 변하고 있을 때는 경험이 오히려 방해하는 일이 많다. 믿을 것은 눈앞의 시세다. 시세는 시세에 물어라. 이렇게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그러면서 고정관념 우리 많을 거예요. 사실 어떤 종목들, 나는 이 종목하고 좀 맞지가 않아. 아, 왠지 이 종목은 내가 물렸던 종목이야, 손절했던 종목이야. 그러면서 지금 시장을 주도하는 섹터임에도 불구하고 나는 좀 너무 고정관념을 가진 건 아니었는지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오른다고 달려들지 말고 내릴 때를 활용하자. 주가 상승에 대한 정보에 휘둘리지 않고 아무리 구미가 당기는 재료나 정보가 있어도 주가가 잠시 내리기를 기다리고 조정해서 부활하는 타이밍을 기다려야 한다. 그것이 정보 약자가 현명하게 싸우는 법이다. 앞에서 소개했던 내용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일단 주가가 상승을 하면 거기에 올라타는, 달리는 말에 올라타는 것도 방법일 수 있지만 내가 칼같이 손절을 하지 못한다면 때로는 조정해서 부활하는 타이밍을 기다려야 한다. 한 박자 쉬었다가 가는 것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clears throat> 폭등 뒤에는 하락이 있다. 주가가 급등할 때도 방심은 금물이다. 매수 뒤에는 매도가 있다. 그쵸? 매도 뒤에는 또 매수가 있는 이런 반복적인 모습을 보여준다는 거죠. 급등과 하락에 나름대로 재료가 있어도 그 유통기한은 짧다. 재료를 가신하면 한 방 먹는다. 시장은 새로운 것을 좋아한다. 같은 재료를 가지고 며칠 동안 계속 매수하는 사람은 없다. 정부의 어두운 패배자는 가망이 없다. 매일 뉴스에서 흐름을 느끼자. 우리가 어떤 정보를 얻기 위해서 뉴스를 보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뉴스를 해석하는 능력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같은 뉴스를 보더라도 어떤 사람은 매수해야 될 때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이제는 매도를 해야 될 때라고 느끼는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요. 주가의 변동을 보면 주가는 매일 다양한 뉴스로 움직인다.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의 세계에서 싸우기 위해서는 큰 뉴스든 작은 뉴스든 놓치지 않고 수집하는 노력이 필요하다. 트레이딩은 아침 아홉 시부터 실시하지만 실제로는 한밤중에 뉴스, 인터넷 정보, 미국의 동향 등 그 전부터 시작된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트레이딩에 임하지 않으면 투자의 성공률이 낮아진다. 분명히 패자가 된다. 갭이 생긴 뒤에 천정을 예측한다. 사실 이 책에서의 약간의 단점이라고 하면 일본 사람이 쓴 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번역에서 이제 생기는, 실제로 한국 시장에서 쓰지 않는 용어를 씀으로써 무슨 말인가 그런 착각을 일으키기도 하고요. 또 일본 시장과 한국 시장의 어떤 분위기가 좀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이제 보실 때 염두에 둬야 될 것 같습니다. 결국은 갭이 상승한다. 시가 갭. 장 전이나 아니면 그 전날 장이 끝난 다음에 호재 뉴스나 어떤 다른 중요한 정보가 이제 나온 거죠. 그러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매수를 원하면서 갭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부분인데요. 모두들 매수하는 갭 상승 주가가 나타날 때는 자신도 따라서 매수하고 싶은 충동을 억눌러야 한다. 실패를 줄이며 냉철하게 포지션을 취한다. 이 행동이야말로 데이트레이딩의 성공을 가늠하게 된다. 갭이 상승했을 경우에는 전체적인 차트의 모습을 보면서 어디가 저항인지 어디가 지지인지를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고가 보합을 아래쪽으로 이탈하면 명확한 하락 신호다. 저가는 보합이어서 지지선이 강력했다. 그러나 주가가 위쪽으로 움직이지 않았다. 지지선이 뚫린 단계에서는 약세 경향이 뚜렷해진다. 일정한 지지를 했던 부분이 이제 무너지게 되면 강력한 저항선이 되죠. 이제 이후에 주가가 오른다 하더라도 그 라인은 저항선이 되는 거죠. 강력한 지지선이 또 강력한 저항선이 될 수 있고, 강력한 저항선이 또 강력한 지지 라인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차트적으로 볼 때 차트의 박스권의 모습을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주봉, 월봉으로 트렌드의 경향을 읽는다. 우리가 일봉을 자주 보겠지만 전체적인 주가의 흐름을 보기 위해서는 주봉, 월봉도 좀 봐야 되거든요. 어디가 매물대가 많은지, 어느 라인에 올라서면 주가가 저항을 받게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주봉이라는 어느 정도 긴 시간에서 확실히 상승 중이라면 하루하루의 동향이나 어느 특정한 날의 동향에 다소 흘림, 흔들림이 있어도 걱정할 필요가 없어진다. 차분한 트레이딩이 가능해질 것이다. 간략하게 좀 빨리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이제 마지막 마치며 마지막으로 싸움은 침대 속에서 시작된다. 주식 투자는 자기 책임이다. 게다가 high risk high return의 투자다. 안이한 생각으로 버틸 수 없다. 특히 이 책에서는 주식 데이 트레이딩의 신법칙이기 때문에 내가 보고 있는 종목들 흐름 하루 안에, 아니면 길게 간다면 하루 이틀 정도는 봐야 되겠죠. 그러면서 손절 라인은 칼같이 좀 지켜야 되겠고, 익절 라인에서도 이제 분할 매도 관점으로 좀 봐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데이 트레이딩의 신법칙이 어떻게 보면 짧은 꼭지로 이루어져 있지만 큰 개념을 대략 아, 이런 내용들이구나 어떤 기초를 좀 다질 수 있는 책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마무리 지어 보겠습니다. 디자인 측면에서 본다면 데이트레이딩의 백법칙, 전에 나왔던 그런 책과 비교를 한다면 제목에서 느껴질 때 전업, 전업을 할 때 우리가 이 책을 봐야 될까? 라는 그런 또 생각이 들고, 대부분의 분들 회사를 퇴직하고 난 전업이 되고 싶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텐데요. 내가 전업이 된다면 어떤 부분을 봐야 되는지 그런 제목으로 좀 접근을 한 것 같고요. 디자인 측면은 평범하지만 펴보고 싶은 책입니다. 제목에서도 데이트레이딩 백법칙 무엇일까 펴보게, 펴보고 싶은 그런 책으로 생각이 들고요. 세 줄 평을 한다면 데이트레이딩의 개념을 알 수 있게 됩니다. 데이트레이딩 과연 무엇인지 백 가지 법칙으로 정리가 되어 있고요. 상황에 맞는 매매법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데이트레이딩을 하는 분들이 꽤 많을 텐데요. 사람마다 상황에 맞는 매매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책에서 소개되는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력의 의도의 패턴을 기억하자. 캔들에서 의도하는 바가 무엇인지 그런 패턴을 기억하자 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고요. 마무리 짓겠습니다. 상승과 하락의 패턴을 익힐 수가 있는 책입니다. 호가창과 차트는 한 세트로 익히자. 호가창에서 보여지는 그 정보를 우리는 차트 캔들을 통해서 그런 의도들을 볼 수가 있을 텐데요. 호가창만 보는 게 아니라 차트와 같이 보면서 그런 패턴들을 익혀야 될 것 같고요. 결국은 나만의 기준을 정하는 것이 답입니다.
올라가는 주식에 올라탈 수도 있겠고 내리꼽는 칼날에 내가 올라탈 수도 있을 텐데요. 결국은 내 기준을 어떻게 정하느냐가 가장 중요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데이트레이딩, 어떻게 보면 좀 어려운 말이고 어떻게 보면 이게 또 쉬운 말이기도 한데요. 그런 기준을 잘 정하며 잘 정해서 이제 매매를 하자라는 게 이 책의 핵심인 것 같은데요. 결국은 기준이 없다면 수익도 없을 거고, 기준이 있다면 수익은 자연스럽게 나에게 온다라고 말을 해주는 주식 데이 트레이딩의 신법칙 책을 소개해 드렸습니다.